자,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. 저희가 앞서서 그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관련해서 영상을 제가 하나 올렸죠. 뉴시스 기사를 확인하면서 올렸는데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중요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기사의 주요 내용은 일단 6월 1일까지 양도소득세를 확정신고해야 되는데 2019년에 2회 이상 부동산을 거래한 사람은 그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잘 확인해봐라 라는 것이 일단은 국세청의 이야기고요. 하지만 그러니까 작년에 뭐 거래를 했다고 해서 모두가 다 양도소득세를 꼭 확정신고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꼭 신고를 해야 하는 사람, 그리고 안 해도 되는 사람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6월 1일은 2020년 6월 1일을 말씀드리는 것이고요. 이때까지 양도소득세를 신고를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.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꼭 신고해야 하는 사람, 이분은 좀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일단은 조건이 2019년, 이 지금 해당되는 거는 2019년에 부동산을 두 건 이상 매매한 경우가 일단은 보셔야 됩니다. 2019년에 부동산을 뭐 그냥 한 건 매매했다든지 혹은 매매하지 않으셨던 분은 이 기사, 이 영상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. 또 2019년이 아니라 2018년에 매매했다. 역시 그런 분들도 이 영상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 하지만 2019년에 부동산을 두 건 이상 매매하셨다면 국세청의 이 이야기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고 보셔야 됩니다. 자, 두 건 이상 매매를 했는데 뭐 두 건 다 이익이 발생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한 건은 이익이 발생하고 한 건은 손해를 봤을 수도 있고요. 두 건 다 손해를 봤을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두 개의 양도손익을 합산했을 때 이익이 발생했다면, 혹은 이제 그 세율도 따져봐야 되는데 어쨌든 양도손익을 합산했을 때 이익이 발생했는지 여부를 일단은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그 예를 들어서 주택을 팔고 상가를 팔았는데 주택은 내가 1주택자여서 비과세 대상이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비과세 대상이 아니다. 어쨌든 양도세를 꼭 냈어야 됐다. 그리고 실제로 냈다. 이미. 왜냐하면 양도세는 사실은 그 양도일로부터 특정 기한 안에 예정신고를 하고 이미 납부를 하셨을 겁니다. 그런데 그러지 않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. 자, 두 건 이상 매매를 했는데 그러면 각각의 건에 대해서 이제 예정신고를 하셨을 거예요. 뭐 3월에 하나를 팔고 9월에 하나를 팔았다. 그러면 3월에 팔고 나서 아마 예정신고를 처음에 그 3월에 판 거에 대해서 예정신고를 하셨을 거고, 9월에 팔았을 때도 역시 그 9월에 판 거에 대한 예정신고를 하셨을 텐데, 그 9월에 판 거에 대한 예정신고를 할 때 3월에 팔았던 거를 합산해서 예정신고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렇다면 이번에 따로 그 2019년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그 확정신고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. 그분은. 왜냐하면 이미 그분은 2019년에 마지막 그 거래를 하면서 양도세 예정신고를 하셨고, 그때 이미 그 해의 이미 사전에 전에 있었던 거래의 양도 차익까지 다 같이 계산해서 2019년 9월 기준으로 내가 올해 2019년 한 해 동안 발생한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마지막 그 최종 확인을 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그 이후에 거래를 추가로 더 안 했다면 2019년 그분의 그 양도소득세는 동일합니다. 그때 신고한 금액이랑 2020년 지금 6월 1일까지 신고해야 된다는 그 금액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굳이 그럴 때는 다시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국세청에서 이 사람 확정신고 하라고 했는데 안 했네? 들여다봤는데 세액이 똑같아요. 부과할 세액이 똑같고 이미 다 냈어. 그러면은 뭐 할 말이 없는 거죠. 국세청도. 그 사람이 확정신고를 다시 안 했다고 해서 할 말이 없는 거니까 그런 분은 이미 마지막 예정신고 때 그때그때 그 전에 것들을 다 합산해서 예정신고를 하시고 양도소득세를 납부하셨다면 상관이 없는데, 그러지 않은 경우 마지막 예정신고 때 합산하지 않고 그냥 9월에 처분한 그 건에 대해서만 예정신고를 했다면 3월에 처분한 거에 대한 부분 그리고 9월에 처분한 거에 대한 부분을 합산해서 한번 정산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예. 왜냐하면 양도소득세는 누진세 개념이기 때문에 그 해 1년 동안 거래된 것을 일단은 다 통으로 합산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또 소득세율 자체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분들 이렇게 어쨌든 양도세를 내야 되는데 내가 마지막 예정신고 때 합산해서 예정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이번에 반드시 꼭 신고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고요. 안 해도 되는 사람은 앞서서 2019년에 그렇게 2건 이상 했고 양도 그 차익이 발생했는데 비과세 대상도 아니고, 하지만 나는 이미 마지막 예정신고 때 합산을 다 해서 최종 정산을 다 했다. 예정신고를 할 때 이런 경우라면 굳이 이번에 다시 확정신고를 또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. 금액이 똑같다면 마지막 예정신고 때 세무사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계산을 완벽하게 했고 그 계산이 지금 다시 달라지지 않는 상황이라면 이번에 다시 굳이 또 확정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. 네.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면 꼭 6월 1일까지 양도소득세 확정신고를 하셔야 되고, 안 할 경우에는 이제 그 가산세가 붙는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.
자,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, 6월 1일까지 양도소득세 확정신고를 꼭 해야 하는 사람과 안 해도 되는 사람을 일단은 간단하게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. 본인이 해당이 되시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해당이 되신다면 6월 1일 전에 꼭 확정신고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납부 기한 내에 납부를 하셔서 굳이 어차피 내야 될 세금 괜히 신고를 안 해서 혹은 더 늦게 내서 세금을 더 낼 필요는 없겠죠. 네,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